한국컴퓨터정보학회 2022 하계학술대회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논문의 제목은 온라인 게임의 오버 밸런스에 관한 연구입니다. 발표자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 콘텐츠 스쿨의 송인호입니다. 서론입니다. 게임사에서는 다른 사람을 이기고자 하는 경쟁심을 이용하여 경쟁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내었는데 그것이 바로 PVP 시스템입니다. 이 PVP 시스템은 곧 온라인 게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온라인 게임 내에서 오버밸런스 아이템 혹은 캐릭터로 인하여 PVP 시스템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공평한 환경이 조성되지 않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본 논문에서는 오버밸런스의 정의, 사례 분석을 통해 문제점 및 그에 따른 개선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본론입니다. 먼저 오버밸런스의 정의입니다. 오버밸런스란 온라인 게임 내에서 특정 캐릭터 혹은 게임 아이템의 힘이 다른 캐릭터, 아이템에 비해 너무 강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오버밸런스 캐릭터 및 아이템으로 인해 게임 내 밸런스가 붕괴되는 경우가 존재합니다. 오버밸런스의 첫 번째 사례로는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2020년 10.1 패치 중 챔피언 세트를 출시하였습니다. 세트는 출시 이후 승률이 최소 52%, 최대 71%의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10.1 패치, 10.2 패치 당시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는 챔피언의 승률이 52%가량임을 본다면 해당 패치 기준 세트는 오버밸런스한 성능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버밸런스의 두 번째 사례는 오버워치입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오버워치에서는 2017년 7월 28일 공격군 역할의 캐릭터 둠피스트를 출시하였습니다. 둠피스트는 출시 당시 간단한 조작 난이도에 비해 좋은 성능을 지녔지만 곧 거듭되는 너프로 인해 좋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2018년 등급전 12시즌이 시작되고 다시 한번 둠피스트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비슷한 역할군을 가진 겐지, 트레이서의 승률이 52에서 53%를 기록하는 반면 둠피스트는 58%를 기록하는 등 여러 통계를 보았을 때 둠피스트는 밸런스 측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버밸런스의 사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오버밸런스의 문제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밸런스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유저들의 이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력으로 겨루는 것이 아닌 아이템의 성능, 캐릭터의 성능으로 승부를 겨루게 된다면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고 그로 인해 유저들이 이탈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유저들이 이탈한다는 것은 단순히 유저들의 수가 줄어드는 것이 아닌 매출의 하락으로 이루어집니다. 게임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매출인 만큼 해당 문제는 매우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버밸런스에 대한 게임사의 현재 대응입니다. 첫 번째 사례로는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2주 간격으로 밸런스 패치를 진행하고 있고, 밸런스 패치를 통해 각 챔피언 및 아이템 간의 밸런스를 조율하며 오버밸런스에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심각한 오버밸런스 캐릭터의 경우에는 hotfix 패치를 진행하여 오버밸런스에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에서는 캐릭터의 승률, 승률 등을 고려하여 캐릭터 리메이크를 진행하거나 대규모 패치를 통하여 오버밸런스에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버밸런스의 개선안입니다. 첫 번째 개선안은 게임사와 유저 간의 소통 강화입니다. 게임에 대한 의견을 가장 묻기 좋은 사람은 해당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유저들은 해당 게임의 문제점 및 개선해야 할 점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게임사에서는 토론 게시판 혹은 건의 게시판 등을 활용하여 유저들의 의견을 확인한다면 오버밸런스 문제를 포함한 여러 문제점들을 알 수 있을 것이고 개선 방법 또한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개선안은 게임 내 통계 활용입니다. 게임에는 여러 시스템들에 관한 통계가 존재합니다. 통계는 명확한 사실만을 보여주기 때문에 오버밸런스로 추정되는 아이템 및 캐릭터가 정말 오버밸런스한 성능을 내고 있는지 혹은 유저들의 인식으로 만들어진 가짜 오버밸런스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통계로 확인하여 밸런스를 조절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예시로 라이엇 게임즈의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는 어떠한 캐릭터가 압도적인 통계를 가지고 있음에도 해외 서버에서는 평범한 통계를 보여주어 조정을 받지 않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사에서는 유저들의 의견 및 통계를 모두 활용하여 오버밸런스에 대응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게임 산업의 규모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새로운 게임들이 출시되고 게임이 서비스를 종료해가는 흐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유저들은 여러 게임들을 플레이하며 해당 게임에 정착하거나 다른 게임을 찾기도 합니다. 유저들에게 오버밸런스는 해당 게임을 선택하는 데 있어 불편한 요소로 꼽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유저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검토하며 통계를 확인하여 게임 내의 오버밸런스 캐릭터 및 아이템이 나타나지 않도록 밸런스를 잘 유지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게임의 오버밸런스에 관한 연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